네, 색인 순차 편성 파일에 대한 특징이 아닌 것은, 자, 색인 순차 편성 파일에 대한 내용을 한번 먼저 정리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인 순차 편성 파일은 세 개의 구역으로 구성이 되고 있어요. 첫 번째 구역은 색인 구역입니다. 인덱스 구역이 되겠는데요. 여기는 기본적인 내용을 어디 어디에 이렇게 저장하고 있다라는 목차를 편성해 두는 파일이 되겠죠. 구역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실질적인 데이터를 저장하는 기본 데이터 구역, 그리고 이 기본 데이터 구역에 수록하지 못하는 그런 데이터들을 보관하기 위한 오버플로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색인 구역이라고 하면 기본 데이터 영역에 대한 색인을 구성하는 부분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트랙 인덱스, 실린더 인덱스, 그 다음에 마스터 인덱스, 이렇게 세 가지 인덱스로 구분해서 구성을 합니다. 다음은 기본 데이터 구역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는 실질적으로 데이터가 기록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앞에 인덱스 값의 논리적인 순서에 따라서 이 물리적인 공간을 연속적으로 할당해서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오버플로 구역이 있는데요. 이것은 앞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데이터 구역에 기록되지 않고 넘친 데이터를 기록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식으로 오버플로 구역이 마련되는데요. 실린더 오버플로와 그 다음에 독립 오버플로 방식으로 이렇게 오버플로 구역에 저장을 합니다. 뭐 여러분 뭐 트랙이나 실린더 이런 개념은 상당히 논리적인 개념이죠. 이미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여기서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자, 보기 읽어보겠습니다. 순차 처리와 임의 처리가 모두 가능하다. 특징, 네, 색인 순차 편성 파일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색인을 보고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갈 수도 있죠. 2번, 레코드의 추가 삭제 시 파일 전체를 복사할 필요가 없다. 네, 그렇죠. 순차 편성 방식은 만약에 레코드를 추가 삭제할 경우를 대비해서 전체 파일, 전체 레코드들을 복사해 두어야 합니다. 반면에 색인 순차 편성 파일에서는 레코드의 추가 삭제를 위해서 파일 전체를 복사할 필요는 없는 거죠. 세 번째, 어느 특정 레코드에 접근할 때 인덱스에 의한 처리로 직접 편성 파일에 비해 접근 시간이 빠르다. 인덱스를 통해서 이렇게 가다 보면 암만 해도 액세스 타임은 훨씬 좀 더 느려지게 되겠죠.
따라서 3번이 정답이 되겠는데요. 4번 보기도 마저 살펴보면 오버플로우 되는 레코드가 많아지면 사용 중에 파일을 재편성하는 문제점이 발생한다. 네, 이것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색인 순차 편성 파일은 세 개의 그 영역으로 구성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색인 영역, 인덱스 영역, 그 다음에 기본 데이터 영역, 그리고 오버플로우 영역, 이게 세 개의 영역으로 이제 구성이 되는데, 그 중에서 인덱스 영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어요. 인덱스 구역은 앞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트랙 인덱스, 실린더 인덱스, 그 다음에 마스터 인덱스, 이렇게 세 개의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했죠. 트랙 인덱스에는 이 인덱스 영역의 가장 단위의 그런 인덱스가 되겠습니다. 기본이 되는 그런 인덱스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디스크 매체 같은 경우에 트랙 여러 장의 그 디스크를 같은 트랙 라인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실린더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이때 이 실린더 인덱스는 트랙 색인에 대한 또 다른 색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트랙 색인이 많아서 검색 시간이 느릴 때 이 실린더 인덱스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마스터 인덱스가 있는데요. 이것은 실린더 색인이 점점 늘어나서 검색 시간이 많이 걸리면 그때 만들어지는 인덱스가 마스터 인덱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8번 문제에서 정답이 아닌 것은 3번 기본 인덱스 영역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 살펴볼 문제는 입출력 파일 설계 시 색인 순차 편성 파일 구성에서 새로이 추가되는 레코드가 많아져서 기본 데이터 구역 내에 더 이상 데이터를 기록할 수 없을 때, 즉 오버플로우가 됐을 때 이렇게 오버플로우된 레코드를 기록하는 구역은 어디인가를 물어보는 거죠. 오버플로우 구역에 기록하는 방식은 두 가지 방식이 있다고 앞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실린더 오버플로우 방식과 독립 오버플로우 방식. 실린더 오버플로우 방식은 하나의 실린더 인덱스 범위 안에서 그 범위마다 오버플로우로 구역을 만들어 두고 그 구역에 이 앞에 기본 데이터 영역에서 넘쳐버린 오버플로우된 데이터를 기록하는 방식입니다.
반면에 독립 오버플로 방식은 오버플로 구역을 독립적으로 미리 만들어 두고 어떤 구역에서 발생된 오버플로든 간에 이 구역에다가 다 모아두는 방식이 되겠어요. 따라서 9번 문제에서 물어본 그 기본 데이터 구역 내에 더 이상 기록할 수 없을 때 오버플로된 레코드들을 기록하는 그런 구역은 실린더 오버플로 구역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처리될 파일의 정보가 기록 순서나 코드 순서와 같은 논리적인 순서와 관계없이 특정한 방법으로 키 변환을 하여 임의로 자료를 보관하고 처리 시에도 필요한 장소에 직접 접근하도록 만든 파일은, 자, 이렇게 편성된 파일은 우리가 랜덤 편성 방식을 따르고 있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죠. 왜? 직접 접근하는 거죠. 순서로 순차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자, 정답은 1번 랜덤 파일이 되겠는데요. 랜덤 편성 파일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랜덤 편성 파일은 기록 순서나 코드 순서와 같은 어떤 논리적인 순서와는 관계가 없어요. 이런 논리적인 순서와 관계없이 특정한 방법으로 키 변환을 하고 이 키 변환에 의해서 임의로 자료를 보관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처리할 때도 필요한 장소에 직접 접근해서 원하는 정보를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편성 방식을 말합니다. 이런 랜덤 편성 방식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습니다. 자, 첫 번째, 레코드를 키 변환에 따라 직접 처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레코드라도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키 변환 방법에 따라서 공간을 낭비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또한 충돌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를 항상 해두어야 하고요. 또 키 변환을 하기 때문에 지연 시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랜덤 편성 파일은 대화형 처리에 적합한 방식이라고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확인 학습한 내용 중에서 우리가 hashing 또는 hashing 함수를 이용하는 방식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요. Hashing은 우리가 hashing을 이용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이 몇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 자, 오버플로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버플로우가 발생하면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려해 두어야 합니다. 뭐 실린더 오버플로우 영역에다가 저장할 것인지 독립된 영역에다가 저장할 것인지 이런 거. 그 다음에 키 변환하는 속도에 대해서 고려를 해줘야 하고요. 그리고 충돌이 발생할 수 있다고 그랬죠. 충돌이 발생할 경우에 대비한 대비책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버킷이 넘쳐서 오버플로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적절한 버킷 사이즈를 가져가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버킷의 크기를 잘 고려해 두어야 하겠죠. 이상으로 파일 설계에 대한 모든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